구보다14마력 트렉터 판매지역 경북 칠곡군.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주 상태 좋은 구보다14마력 트렉터 판매합니다. 최상의 상태입니다. 로타리와 배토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귀농 시작해서 소농하는 분이나 하우스용이나 과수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판매자 이덕구. 엔진소리 좋고 시동 잘 걸리고 모든 기능 정상작동 잘 되는 구보다14마력 트랙터입니다. 면세유 등록하시면 됩니다. 판매지역 경북 칠곡군. 판매가격 700만원입니다. 전지역 화물로 배송 가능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유선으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판매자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를 이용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구보다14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플랫폼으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